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도시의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행복도시에서 시원하게 캠핑을 할 수 있는 금강자연휴양림 야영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강자연휴양림 야영장은 세종특별자치시 금남면 산림박물관길 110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이곳은 야영장하고 카라반 그리고 캐빈도 있어서 취향에 맞는 곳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각각의 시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야영장은 텐트를 설치하고 캠핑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카라반은 카라반 시설에서 숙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캐빈은 자그마한 숙소이고요. 각 시설의 요금은 시설 소개해드릴 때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성수기하고 비수기의 이용 요금이 상이합니다. 성수기는 7월 15일부터 8월 24일까지의 기간하고요. 금요일하고 토요일 그리고 법정 공휴일의 전일에 해당하는 기간을 말하고 그 이외에는 비수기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캐빈 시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캐빈은 아담한 4인실 숙소인데요. 성수기 45,000원, 비수기 35,000원의 이용요금이 있고 내부에는 자그마한 냉장고하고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평상이 있어서 선선한 바람이 불면 이곳에서 쉴 수도 있고요. 다만 캐빈에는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별도 공간의 개수대를 이용하셔야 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캐빈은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 캐빈 뒤쪽으로는 개울이 흐르고 있기도 하고요. 앉아서 힐링할 수 있는 흔들 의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카라반하고 야영장 그리고 숲속의 집 강마루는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 카라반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캐빈하고 이용요금은 동일하고요. 카라반 공간에서 숙박이 가능한 시설입니다. 그리고 야영장은 야영 데크하고 잔디블록 사이트가 있는데 야영 데크는 성수기 1박에 15,000원이고요. 비수기는 10,000원인데 이렇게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야영 데크는 짙은 나무 그늘 아래에서 캠핑이 가능한 장점이 있지만 데크가 그리 크지 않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하고요. 추가로 잔디블록 사이트는 넓지만 그늘은 부족하다는 점도 같이 말씀드립니다. 추가로 숲속의 집 강마루는 저 멀리 금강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바로 옆에 식사가 가능한 공간도 있고요. 깔끔하게 갖춰진 숙박시설이라서 인기가 좋은 곳이고요. 금강자연휴양림 야영장이 좋은 곳은 바로 앞에 잘 갖춰진 놀이터가 있어서 아이들과 같이 오기에도 좋고요. 금강자연휴양림 안에 있는 곳이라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산책도 가능한 곳입니다. 이렇게 해서 행복도시의 멋진 캠핑장 금강자연휴양림 야영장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금강자연휴양림은 야영장하고 카라반 그리고 캐빈하고 숲속의 집까지 다양한 시설이 있으니까요. 취향에 맞는 곳을 예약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행복도시의 멋진 여행지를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